Let us sing a song that will cheer us by the way. In a little while we're going home.
성도들의 교과 공부를 응원합니다. 강남하늘교회 교과방송입니다. 오늘도 출석 체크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정말 마음 같아서는 진심으로 출석하시는 분들 이름을 다 불러드리고 싶어요. 정말로.
네.
근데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누가 이렇게 많이 들으시는지 알 수가 없어서 저희가 지난주에 새로운 출석 체크 방법을 알려드렸죠.
그러네요. 네.
강남하늘교회 홈페이지에서는 아멘을 누르시면 출석 인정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유튜브는 조금 어렵기는 한데 구독 누르시고 뭐 이미 누르신 분들 많으니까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을 남기시면 출석이 인정되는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만들었고요. <laughs> 네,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난주에 어느 분께서 재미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김 목사님 고맙고 사랑합니다. <laughs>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는 승리합니다. 댓글 달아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김 목사가 아니라 유 목사입니다. <laughs> 네, 유 목사와 우리 오 선생님이 함께하는 강남하늘교회 교과방송, 오늘은 8과네요.
네. 네.
하나님과 언약 제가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부터 내용이 조금 이제 좀 명확하지 않고 혼란스러울 때 흐름을 살펴보니까 좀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서 오늘도 흐름을 잠깐 살펴보면 성벽을 재건한 느헤미야는 이후에 말씀을 통하여서 기쁨을 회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요. 네,
네, 사람들이 울면서 말씀을 나누는 걸 볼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리고 지난주에는 더 나아가서 말씀을 통하여서 죄를 깨닫게 되고 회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네.
회개보다 아름다운 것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회개는 무엇일까? 그냥 잘못했다고 하나님께 죄를 고백한다고 그냥 가슴만 치고 한탄만 한다. 그런 것은 아닐 것입니다. 행동의 발걸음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느헤미야 10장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고 그 회개했던 것을 이어서 서약하고 행동에 옮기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흐름으로 보시면 이번 주는 느헤미야 10장을 토대로 연구할 텐데 이 느헤미야 9장에서 했던 회개가 결단하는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우리에게도 이 회개의 은혜가 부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멘.
회개는 생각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참 회개하는 우리의 삶에도 뭐 죄 때문에 맨날 속상하고 가슴 치는 것을 넘어서 변화된 행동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회개, 진정한 회개의 의미를 생각해 보니까 정말 머리 굴리면 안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laughs> 예.
생각만 해서는 완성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행동으로 옮겨지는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 정말 회개의 의미가 점점 새로워지네요.
네. 생각해보면 근데 성경에서 이미 많이 배웠었는데 저희가 잊었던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다니엘을 보시면 우리 뭐 노래로도 이미 많이 하시고 영상으로도 많이 보셔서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뜻을 정했습니다.
네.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뜻을 정한 것을 넘어서서 행동으로 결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행동을 결단 안 하고 뜻만 정하고 있었으면 조금은 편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음.
근데 행동으로 결단을 하니까 자꾸 압박도 들어오고 또 여러 아쉬운 소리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것입니다.
음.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을 위해서 뜻을 정하고 행동에 옮김으로써 다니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영광이 시작되는 것이죠. 다니엘의 세 친구들, 주를 섬겨야지 생각만 하고 있었으면 조금 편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면서 충성된 행동으로 이어지니까 힘든 일은 겪지만 그 풀무불에서 구원을 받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회개의 은혜가 이제 부어질 텐데 생각만, 그러니까 머리만 굴리지 말고 우리 행동으로 옮기는 결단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네요.
행동으로 바뀐 경험. 저희가 행동이 중요한데 목사님은 어떠신가요? 행동으로.
참 안타깝게도 제가 생각은 많이 했는데 <laughs> 행동으로 이어지지 못한 것이 얼마나 많은지.
<laughs> 머리만 굴리셨군요. 네.
야, 그러니까 안 되네요.
네.
저의 부족한 모습을 보니까 느헤미야 10장에 이 백성들이 정말 서약하고 행동으로 옮기려고 노력한 그 모습이 참 소중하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네.
저도 행동으로 옮긴 것이 있긴 있네 보니까. 이게 제가 우리 강남하늘교회 여러 우리 교사님들 또 학생들에게 이 공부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다, 또 교사회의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는데 못했습니다.
네.
그러던 어느 날 시간이 없으니까 그럼 방송이라도 해야겠다.
네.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강남하늘교회 교사님들 위해서 이 교사회의를 위해서 이 방송을 찍게 됐는데 또 여러분들이 봐주시는 그러한 일이 됐습니다.
<laughs>
더불어서 저희가 또 여러 교회를 이렇게 도와야겠다는 생각을 한 이유가 이게 받을 수 있는 자격은 나눌 때만 유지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축복을 많이 받았는데, 우리 교회가 축복을 많이 받았는데 나누지 않고서는 계속 받을 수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그 후로 정말 이 말씀을 생각하고 이렇게 인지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정말 나누는 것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하다 보니까 참 어렵습니다.
네.
<laughs> 아, 정말 힘도 들고 저희도 바쁘니까 시간도 많이 부족하지만 행동화 해보려고 노력을 했고 또 그렇게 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네.
그 가운데 또 얼마나 많은 복을 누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생각으로만 끝나지 않고 행동화하는 모습 저희 가운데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을 넘어서 좀 행동으로 바뀌신 경험 있으실까요?
목사님이 참 열심히 하시니까 도와드리면 좋긴 하겠다 라고 생각만 했었죠.
네.
<laughs> 예. 그러면 참 좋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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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열심히 하시는데, 아유, 뭘가 생각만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 행동으로 이렇게 앉아있고, 사실 저희 교과 늘 말씀드리지만 참 누가 이렇게 가끔씩 방송 찍는 거 보러 오고 싶어 하셔서 가끔 오셨잖아요.
그러네요.
조금 민망하거든요. 그때 또다시 얘기 드리지만 공사장 조명에 그냥 휴대폰 하나 놓고 <laughs> 찍고 있는데,
예. 지난주에 휴대폰을 찍다 보니까 카톡가 시원하게 <laughs> 카톡이 막 들어오던데.
예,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행동을 꾸준히 옮기다 보니 또 실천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저희가 생각지도 못한 축복을 많이 받고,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또 많은 변화들도 이렇게 가져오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약간 부족해 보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좀 힘없는 발걸음, 또 작은 발걸음 같기도 하지만 생각으로만 끝나지 않고 행동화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더 많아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저 하나만 더, 제가 요번에 이 행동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딱 떠올랐던 게 있었는데, 제가 처음에 교사 생활 시작하면서는 그런 서운함이 되게 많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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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들한테 내가 너네를 이렇게 사랑하는데 너네가 자꾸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냐 하면서 그래서 오는 속상함이 많았었는데, 언제부턴가 내가 너네를 사랑하면 표현을 해야겠다.
네,
그래서 요새는 정말 낯뜨거운 말을 하루에도 막 수십 번씩 하거든요.
네,
그 모습 너무 멋지고 좋다.
<laughs> 예, 예,
너 때문에 행복해. 제가 아이들한테도 그 얘기를 계속 하게 되니까 언제부턴가는 이제 그런 피드백이 오는 것 같아요.
음, 음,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같이 느끼고 서로 마음을 이제 통하게 되고 변화가 많이 일어나는 것을 같이 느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아, 내가 생각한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구나를 요새도 많이 느끼고 있고, 또 매일 수업을 하면서도 아, 이렇게 더 표현하고 더 행동해야 내가 생각한 것만큼 뭔가가 일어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것도 생각나요.
저도 생각이 나네요, 갑자기.
네.
정말 제가 이렇게 좀 부끄러움이 많았어요.
음.
지금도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여러 사람 앞에서 막 얘기하는 걸 이렇게 즐겨하진 않는데, 예전에는 정말 부끄러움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호감 가는 여처녀들이 많았는데 제가 고백을 못했습니다.
음.
뭐 쑥스러워서 얘기도 못하고 <laughs> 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는지 뭐 안 되더라고요.
네.
결국에 고백을 못하니까.
네. 네.
그러던 어느 날 생각에만 머물지 않고 호감 가는 한 여성에게 대시를 했죠.
네.
그 사람이 바로 저희 집사람입니다.
자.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고백하는 사람이랑 결혼하는구나.
네.
<laughs> 네, 우리 청년들도 이 방송을 듣고 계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에만 너무 담아두지 마시고 좀 고백의 용기도 좀 발휘해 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게 도움이 될란가 또 <laughs> 확실치 않습니다.
네. 네. 잘 생각하셔서, 예, 잘 생각하셔서 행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저는 이런 얘기하니까 너무 좋네요.
그러네요.
이렇게만 시간을 하면 좋겠지만, 예, 우리 피디님한테 빨리 끝내기로 약속을 해가지고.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 회개를 경험한 느헤미야 시대 백성들이 그러면 그 회개를 어떻게 행동했는지, 어떤 결정을 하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궁금하네요, 정말. 네. 네. 우리 느헤미야 9장 37절, 38절 보시죠.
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 여기 보니까 회개한 백성들은 죄를 슬퍼하는 것에서 머물지 않고 언약을 세워 더욱 충성된 삶을 살고자 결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10장 읽어보시면 아실 텐데요. 느헤미야가 맨 처음 도장을 찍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지도자들이 서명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10장 28절부터 29절을 보시면 남은 백성, 그러니까 모든 백성이 함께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기로 이렇게 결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소지를 보시면 그들은 이 네 가지를 실천하기로 맹세를 하는데요.
네.
어떤 것일까요?
네 가지 언약을 세운 것. 오늘을 뭐 제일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우상숭배로 이끌 수 있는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네.
두 번째, 상업적 거래 때문에 느슨해지지 않도록 안식일을 잘 준수하기로 약속합니다. 세 번째, 빚을 면제해주고 안식년을 준수해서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자유를 주기로 약속합니다. 네 번째, 첫 소출, 초태생, 11조를 바쳐서 성전과 그 예배와 그 봉사자들을 재정적으로 지원함으로써 참 예배의 지속성을 보장하기로 서약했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세상의 영향력이 교회에 미치는 것을 세속화라 그러잖아요.
네.
세상의 영향력이 교회에 미치는 것을 세속화라 그럽니다. 그리고 교회의 영향력이 세상 밖으로 나가는 것을 복음화다 이렇게 부릅니다. 회개한 백성들은 이방인과 결혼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서약함으로 신앙 공동체 안으로 그 세상의 영향력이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잘 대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속화에만 머물지 않고 그들은 복음화, 그러니까 교회의 영향력이, 신앙의 영향력이 세상 밖으로 나가는 일도 그들은 하게 되는 것이죠. 보시면 상업적 거래를 느슨하게 하지 않게 하여서 안식일을 준수하는 거죠.
네.
그리고 빚을 면제하고 안식년을 준수해서 어려운 이웃에게 자유를 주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회개를 통해서 이웃에게 또 사회 속에 선한 영향력이 확대되는 것입니다. 즉 교회의 영향력이 세상으로 나가게 하는 이 복음화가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정말 우리가 어찌 보면 이 세속화를 잘 막을 뿐 아니라 우리의 영향력이 세상 밖으로 나가는 그러한 더 큰 좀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네.
그 로마는 방어를 위해서 그 5,000킬로의 만리장성을 쌓다 그러잖아요.
네, 중국은. 네.
저도 이렇게 중국이죠.
네.
이렇게 그래서 중국의 만리장성을 제가 가봤습니다. 정말 길더라고요. <laughs> 근데 반면에 로마는 못 가봤지만 로마는 영향력 확대를 위해서 15만 킬로의 그 도로를 닦았다 그래요.
네.
아, 참 우리는 로마를 닮았을까 아니면 중국을 닮았을까? 재림교회는 만리장성은 되게 잘 쌓는 것 같아요.
네.
예, 정말 이 외부의 영향력이 안 들어오게 하려고 하는 일은 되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로마처럼 우리의 영향력을 바깥으로 정말 길을 닦으면서 이렇게 좀 전하는 일에는 좀 취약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좀 갖게 됩니다.
네.
재림교회가 너무 이 만리장성 같은 거는 잘 쌓고 우리 안에서는 참 뭐 잘하는 것 같아요.
음.
교회 안에 이렇게 보면 방송 시스템을 굉장히 잘 갖춰졌습니다. 보면은 뭐 LED 스크린 해가지고 요즘에 큰 교회들은 뭐 얼마나 이게 뭐 화려한 그 멀티미디어를 앞에 이렇게 딱 갖다 놓는지 몇 천만 원짜리를 앞에다 다 갖다 놓고 액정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아주 진한 그러한 스크린을 봅니다.
네. 음.
또 앰프도 좋고 또 스피커도 얼마나 좋은지. 그런데 교회 안에서만 좋은 거예요. 밖으로 이 말씀 방송을 안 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11만 원이거든요. 이게 저희 지역교회 방송이라고 미라도 시스템이 운영하는 그래서 홈페이지를 이렇게 그 지역교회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월 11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음성으로만 하면. 근데 지금 그 방송을 통해서 하루에 한 1,000건 정도가 이렇게 조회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이렇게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저희 교회를 이렇게 오고 계시고 또 여러분들이 저희 교회에 또 여러 사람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 참 방송 시스템이 좋더라고요.
네.
실시간으로 예배를 다 생중계하고 설교가 끝나면 홈페이지에 이 자동으로 이 방송이 올라가고 그리고 또 이렇게 설교가 올라가고 그래서 원하는 사람에게 카톡으로 딱 설교를 이렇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네.
CD 구울 필요가 없고 그냥 카톡으로 딱 넘기면 되는 거예요. 제가 이 방송 시스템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 목사님들이나 교회한테 좀 하라 그랬어요.
음.
해보라고. 여러 복음 전하기 얼마나 좋냐고. 여러 목사님들께서 설교가 부담돼서 못한다는 거예요.
음.
저는 뭐 부담 안 되겠습니까? 그냥 하는 거죠, 뭐. 또 어떤 교회 이렇게 들어보면 우리는 들을 사람이 없어서 안 한다는 거예요.
음.
어이, 그 들을 사람이 없는데 왜 해야 되냐고. 아이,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박해 세속화로부터 교인들을 지켜야 되지만 우리의 귀한 기별들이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 그러한 사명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들을 사람이 없다니요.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또 이런 소식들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좀 지키는 거는 강한데 이게 우리 이방 사람하고 결혼 안 해요. 많이 흐트러지기도 했지만 이 느헤미야의 시대 사람들처럼 지키는 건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그 사람들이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이러한 좀 이게 사회에 영향을 끼치는 건 너무 취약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재림 성도의 삶도 그런 것 같아요. 재림 성도로서 한 10년 정도 살면은 세상에 친구가 <laughs> 없잖아요. 친구 있으신가요? <laughs> 세상 그러니까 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갈수록 없어지네요. 갈수록. 예. 예.
야, 어떻게 이렇게 친구도 어디 갔는지 교회 친구 몇 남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오래 오래 믿은 사람일수록 오히려 복음 전도를 더 못하는 것이지요. 느헤미야서의 백성들의 모습은 참 의미가 있습니다. 회개 이후에 그들은 자폰을 금지하면서 세상의 영향으로부터 이 공동체를 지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빚을 청산해주고 또 안식년 준수를 통해서 가난한 자들과 또 사회에 성도의 선한 영향력이 미칠 수 있게 했습니다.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5,000킬로의 만리장성을 쌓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영향력 확대를 위해서 15만 킬로의 도로를 닦은 로마인들의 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네. 세속화를 막고 또 복음화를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목요일 소지를 보시면 회개한 백성들은 첫 소출, 초태생, 11조를 바쳐서 성전과 예배가 지속되도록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느헤미야 10장 39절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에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참 회개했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 정말 잘 섬기고 또 이웃들을 사랑하고 이웃사랑 잘 실천하고 하는데 하나님의 전에 대하여서는 책임을 느끼지 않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꽤 많음을 보게 됩니다. 단순히 생각하면 이런 거죠. 뭐 교회를 꼭 가야 되냐 <laughs> 이런 말이 많이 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laughs> 교회 안 온다는 얘기 좀 하지 마세요.
예.
깜짝 좀 놀라요 지금.
<laughs> 교회에 꼭 나가야 신앙 잘하는 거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laughs> 네. 네. 네.
더 나아가서는 헌금을 꼭 내야 되냐? 내가 이웃 사랑 잘 하는데 11조 비롯해서 헌금 꼭 내야 되냐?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교회 다니면 되지. 뭐 양보해서 어쨌든 교회 다니면 되지. 꼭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해야 되냐?
그러네요.
이런 말씀도 많이 듣게 되죠.
요즘 많이 듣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꼭 직원을 맡아야 되냐? <laughs>
아마 그 말씀은 모든 교회가 지금 공통적으로 느끼지 않으실까. 느헤미야 10장을 잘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회개한 백성들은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전이 유지되고 예배가 지속될 수 있도록 서약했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전을 버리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사인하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회개 은혜가 부어졌다면은 이 서약을 생각해서 우리도 교회를 향한 열심이 더욱 뜨거워질 것입니다. 우리 소망합니다. 우리의 헌신과 봉사가 교회에 더욱 많아져서 교회가 더욱 든든하여지기를 바랍니다.
네, 회개를 통해서 거듭난, 다시 태어남을 경험한 느헤미야 시대 백성들은 교회에 대해서 무관심하지 않았네요. 느헤미야 10장 39절 다시 한번 좀 보실까요?
네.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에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네, 우리의 삶 속에도 이 회개한, 그래서 정말 더 큰 부흥을 경험하는 이 느헤미야 시대의 백성처럼 교회에 대한 더 큰 사랑, 더 큰 뜨거움, 더 큰 애정, 더 큰 헌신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좀 쉽게 정리할 수 있도록 느헤미야 시대에 있었던 백성들의 언약에 대해서 그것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에 또 다른 언약들이 나오잖아요.
네.
그거는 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역사, 또 언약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초반부터 쭉 나오는데 저희는 그중에 추려서 느헤미야 시대의 언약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그것까지 다 다루면 혼란스러워할 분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네, 저희 수준에 맞춰서 그냥 <laughs> 이렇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혹 더 복잡한 것을 좋아하시거나 더 깊은 연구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요일부터 시작되지요. 언약의 개념과 언약의 역사, 또 언약의 구조를 함께 읽으시면 참고가 되시겠습니다.
네.
남겨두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럼요. 그 모든 것을 다 주입하는 것은 예전 방식이죠.
네.
<laughs> 네.
자기주도 학습을 위해서 좀 남겨두는, 남겨두니까 교과책을 좀 읽어보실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정말 남겨둬야겠네 좀.
네, 가끔씩 이렇게 빈칸을 해야겠어요. <laughs> 뭐가 있을까요?
<laughs> 네, 우리 빈칸은 여러분들이 좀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네.
오늘 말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성벽을 재건한 느헤미야는 말씀의 선포를 통하여서 그 후에 이제 회개 운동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회개가 생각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뤄지는 결단이 뒤따랐습니다. 이 세속화로부터 자신들을 지켰고 또한 그뿐이 아니라 이 세상을 복음화시켜서 많은 이들을 이롭게 했습니다. 그리고 헌신을 통해서 우리 성전의 예배가 지속되도록 하였습니다. 우리에게도 진정한 회개의 은혜가 부어져서 행동이 변화되고 교회는 튼튼해지며 더 나아가 세상은 복음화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진정한 회개는 행동까지 변화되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정말 그들의 변화된 행동을 통해서 공동체를 지켰고 세상을 복음화 시켰을 뿐 아니라 교회를 튼튼히 했습니다.
네.
이 귀한 역사가 우리들 삶 속에서 일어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유현빈 PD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은 빨리 끝낸다고 했는데 빨리 못 끝낸 것 같아요. <laughs> 네, 항상 늦은 시간까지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한 주일 사실 동안에 성도들의 삶과 가정에 더욱 풍성히 임하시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